안녕하십니까. 그것이 알고 싶어요 제임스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급격하게 발전하고 있는 우리 진천군 최일선 행정 단위인 읍면 역할이 커지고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다고 합니다. 어떻게 된 걸까요? 직접 담당 주무관님과 면장님을 만나서 과연 어떤 바람이 부는지 들어봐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진천 알림이 제임스입니다. 제가 있는 이곳은 진천군 진천읍사무소고요. 옆에 있는 아주 아름다운 분은 누구시냐? 진천읍 읍사무소 총리팀 김주희 주무관입니다. 주무관님 반갑습니다. 아, 정말 진천 올 때마다 뭔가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변하는 게, 야, 정말 남달라 보입니다.
네. 그쵸.
그리고 제가 듣기로는 진천군에서 주민자치 역량을 키워서 주민들 스스로 자신들의 문제도 발굴하고 또 스스로 예산 집행까지 너무 놀라웠어요.
네.
이렇게 진천군에서 추진하는 읍면의 변화들이 있다고 들었는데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있죠. 일단 올해 일월부로 진천 읍사무소에만 개발팀이 신설되었는데요. 이로 인해 주민들한테 더욱 신속하고 정확한 행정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게 됐고요. 또 주거환경 개선을 위해서 성석지구 개발과 고성지구 개발, 또 일자리 창출을 위해서 씨제이제일제당 현대모비스와 협력하고 있습니다.
야, 민, 관, 기업이 삼 일차가 돼가지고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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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군요.
<laughs> 네.
역시 이유가 있었어. 그러면 우리 진천 군민들 입장에서 장기적으로 어떤 이득이 있을까요?
그쵸. 일단 일자리가 창출되고 주거 환경이 좋아지면은 상주 인구가 늘어나잖아요. 상주 인구가 늘어나면 진천군에서 시로 승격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군에서 시로 승격되면 정부로부터 받을 수 있는 예산이나 그런 것들이 증가하게 되는데요. 그게 결국에는 주민들의 삶의 질 향상으로 이어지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야, 너무 좋다. 그러면 이렇게 운영 중인 거나 이제 계획 프로그램 어떤 계획 있을까요?
일단 진천읍사무소에 현재 열두 개의 주민자치 프로그램이 구성돼 있는데요. 상반기엔 아시다시피 코로나 때문에 대면 프로그램 진행을 못했어요.
어,
그래서 저희가 밴드나 줌을 활용해서 서예반, 문예창작, 시낭송반은 비대면 프로그램 운영을 했고요. 이제 상반기에 비대면 프로그램 운영하는 동시에 대면 프로그램 운영하지 못하는 주민자치 프로그램에서는 생산적 일손봉사 같은 걸 추진해서 이 년 연속 도지사상을 수여하였습니다.
음. 야, 이 년 연속 스트레이트로. 야, <laughs> 너무 좋다.
이렇게 진천읍에서 주민들의 자치 역량을 이렇게 끌어올려 주시고 정말 열심히 일해 주시는데 우리 진천읍에서 그리는 어떤 master plan, big picture 있을까요?
어, 저희 진천읍의 목표는 서울시의 강남처럼 진천군에서 모두 살고 싶어하는 그런 중심지로 진천읍을 만드는 게 저희의 빅픽처입니다.
어, 야, 꿈 너무 좋다. 근데 제가 봤을 때 이거 입소문 나면요, 충청북도 나아가서 전국에서 올 것 같은데요?
어, 벌써 나고 있어요.
<laughs> 아, 그렇구나.
<laughs>
입소문 무섭습니다. 네, 또 유튜브 타고 또 널리 멀리 퍼져서 우리 진천읍 인구가 <laughs> 정말일지 쑥쑥 네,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정말 기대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이번에 온 곳은요, 백곡면 행정복지센터입니다. 자, 진천 알림이 제임스 가보실까요? 제 옆에는 백곡 면장님, 네, 우리 이관우 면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면장님, 제가 듣기로 올해 초부터 우리 진천군에서 야심차게 군내 그 모든 둘 읍과 다섯 개 면이 있는데 그 변화와 혁신 가열차게 밀어붙이자고 있다는데 어떤 여기서는 변화가 있는지 좀 들을 수 있을까요?
네. 네. 예, 예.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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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백곡면은 진천군에서 인구가 가장 적은 이천백 명 정도의 인구가 있는 가장 작은 면입니다. 그러나 저희 면에 대해서는 어느 누구도 자랑스러워할 만한 사업이 있습니다. 이거 혹시 보이시나요?
술!
전국 생산량의 칠십 퍼센트를 이 백곡면에서 지금 생산하고 있습니다.
오, 대단한데요?
그러니까 저희 면에서는 이걸 특성화시키기 위해서 이 수산업 클러스터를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네. 아, 네네네.
이것이 만들어지면 백곡면이 아마 전국에서는 제일 으뜸가는 그런 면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이야. 이 백곡면에서 하는 그 주민들 스스로 하는 어떤 그런 주민자치 프로그램 뭐 있을까요?
네네. 저희 백곡면에는 백곡면 발전협의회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아,
저희 순수한 주민들이 구성되어 있는 주민자치회와 더불어 발전협의회가 구성되어 있는데 저희 백곡면에는 천혜의 관광자원 백곡호가 있습니다.
네. 네. 아, 백곡호.
예, 혹시 저수지에서 카누 탈 생각 해보셨습니까?
오, 재밌겠는데요?
재밌겠죠?
아,
백곡에 오시면 저수지에서 카누를 타실 수가 있습니다.
네. 오!
이 카누가 저희 백곡면에는 서른다섯 대를 보유를 하고 있는데 스무 대를 직접 우리 저희 진천군 백곡면 주민들이 직접 손으로 깎고 만들어서 저희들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오, 대단하다.
예.
그 주민들이 직접 만들고 주민들이 직접 운영하고 거기서 발생하는 수익까지도 스스로.
주민자치로 하고 있습니다. 스스로 하고 있습니다.
와, 이거 진정한 어떤 주민자치 셀프.
다이아 아, 뭐 비록 뭐 주민참여 예산이라든가 주민수건 사업을 통해서도 하겠지만 이제는 마을 수, 주민 스스로 자기가 벌어서 자기가 쓰듯이 그렇게 할 수 있는 능력이 되지 않을까.
어. 네네네. 어. 아. 오.
백곡면만 그렇게 할 것 같습니다.
관광자원이 있으니까 그거를 활용을 해서 어, 너무 좋다.
아, 당연히, 당연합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그런 주민자치를 하려면요, 가장 그 중요한 게 어떤 연계와 협력, 예, 소통과 공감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네네. 예. 네네.
어떻게 그 주민들과 소통하고 계신지.
예. 저희 백곡면에는 스물일곱 개 마을이 있습니다.
어우.
스물일곱 개 마을 이천백 명 중에 육십오 세 인구가 사십삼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어르신들이 참 많네요.
예, 그러면 뭐 고령화 도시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모두 장수하십니다.
네. 아, 네.
지금도 주민자치를 위해서 먼 데서까지, 면사무소까지 주민자치센터까지 일부러 오셔서 주민자치 프로그램에 참여하시는 분이 백여 명이 넘습니다.
아, 대단하시다. 네.
주민자치 프로그램이 제일 좋은 게 뭔지 아십니까?
어, 뭔가요?
빵을 만듭니다.
아, 빵!
어르신들이 빵을 만들어서 본인도 드시고 옆집 사람도 드시고 아주 맛있는 빵을.
네. 어, 나눠 먹고? 나눠 먹고? 이야, 이런 프로그램 너무 좋지 않나요?
예, 네. 여기는 주민자치를 스스로 저희 면에서 지원을 어느 정도 할 뿐이지 기획서부터 프로그램, 운영 관리를 모두 주민자치에서 전부 다 합니다.
네. 음. 네네. 그러면은 소통은 뭐 이장단 회의를 통해서 하시나요?
뭐 주로 이십칠 개 마을 이장단의 구성이 돼 있고요. 또 별도로 발전협의회가 구성이 돼 있고 또 백곡면 주민자치회가 또 별도로 구성돼 있기 때문에 이 사회단체가 모두 아우러지는 그런 백곡면이 되겠습니다.
네. 음. 아우야. <laughs> 음. 우리 저희 면장님이 바쁠수록 우리 날아가는 백곡면 좋다!
바쁜 게 면장입니다.
<laughs> 네. <laughs> 또 또 하나 궁금한 게 우리 백곡면만의 빅픽처가 있다고 들었는데 어떤 <laughs> 빅픽처인가요?
네. 맞습니다. 요번에 진천군이 상주 인구 구만 명을 돌파했던 시대입니다.
아, 네.
진천군의 호기를 맞고 있지만 백곡면에는 더 큰 호기를 맞았습니다.
야.
역대 백곡면의 최대 사업비가 천칠백사십억 원이 투입되는 열 개의 주요 현안 사업이 있습니다.
음.
지금까지는 뭐 마을 한길 포장이라든가 소규모 공저 사업만 있었지만 지금 백곡면에는 이 농촌 중심지 활성화 사업, 백곡면을 소재지로 만들고 개발하고 또 도로도 또 새로 깔고 아까 말씀드렸던 수산화 클러스터, 그다음 백호코 주변의 생태탐방로 여러 가지 사업을 천칠백사십억 원을 올해 투자하게 됐습니다.
네. 네. 음. 음. 아우, 이게 금액 자체 차원이 틀린데요?
차원이 틀립니다.
<laughs>
누가 이천 명 인구에 이 정도 사업비를 풀겠습니까?
야, 일 인당 따지면 어마어마한 금액인데요?
어마어마합니다. 백곡 기대해 주십시오.
아, 백곡호. 뭐 뒤에는 뭐 어떤 건가요?
네, 맞습니다. 말씀드렸던 중심지 활성화 사업, 수산화 클러스터 사업, 백호코를 발전하는 미래 랜드마크 사업, 여러 가지 사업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어, 그럼 지금 이제 지금 진행 중에 있잖아요.
진행 중에 있습니다.
저게 완공되면 꼭 한번 불러주세요.
당연히 불러드려야죠.
<laughs> 아, 여러분, 진천군 백곡면 잘 나가!
꼭 불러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잘 나가는 우리 백곡면 여러분들 눈으로 오셔서 직접 확인하시고 선진지 견학을 통해서 이 노하우도 가져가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혹시 마지막으로 진천군 채널을 보시는 구독자와 시청자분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네. 아, 우리 진천군 백곡면은 누가 봐도 살기 좋은 곳, 살고 싶은 곳 백곡면입니다. 언제든지 백곡을 찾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야, 진천 사랑은 백곡 사랑이다. 우리 백곡 면장 이관우 면장님 그 아주 뜨거운 사랑을 느낄 수 있는 인터뷰였습니다. 여러분, 진천군 유튜브 채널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 또 어떤 좋은 소식이 우리 진천군에서 있을지 무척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 진천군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댓글 참여로 여러분의 사랑을 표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 제임스, 더 좋은 소식, 더 유익한 정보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리오스!